보고 있는데 개 무서워가지고 이거 형님 크게 부를 수도 없고.
아, 진짜 너 진짜 솔직하게 구라 아니고 방송각 아니고?
진짜, 아, 진짜로요. 형님 방송각에서는 방송 켜질 때 이게 저 오프 때 네.
심지어 녹화도 안 눌러놨었어. 아니 그걸 떠나서 준기가 이상한 걸 봤다 그래갖고 그 뭐 후레쉬 불빛도 아니고 위로 올라갔다고?
네. 이게 1층에서 이렇게 번쩍, 2층 번쩍 하더니 갑자기 방송이 퍽 터졌어요. 이 여우 형님이 이제 저기 사람 있는지 한번 확인차 가셨는데 제가 들어와서 저기 사람 있다고 제가 그 얘기하는 순간에 오른쪽에서 갑자기 번쩍인 거예요. 그래서 딱 쳐다봤더니 1층에서 전등도 아니고 그 스파크처럼 뭐가 탁 터지면 그냥 살짝 반짝이잖아요. 그게 1층 번쩍, 2층 번쩍이더니 갑자기 방송이 탁 터졌어요. 너무 놀라가지고 방송은 오프 떴지 형님은 저기 멀리 가셨지. 그래서 제가 여기서 계속 형님, 형님 계속 있어요. 이게 방송각이었으면 방송 켜졌을 때 말씀을 드렸을 텐데 오프 떠가지고 말씀드릴 이유가 없잖아요.
뭐지? 뒤에서 번쩍거리는 게 보였다고 지금도? 저도 지금 카메라를 보고 있거든요? 어, 그러네? 창문에서 번쩍거리는데?
어, 그래요? 근데 혹시 창문이 이게 지금 먼지가 쌓인 거죠?
어, 그지.
혹시 투명색인가요? 제가 불빛이 초록색으로 봤거든요?
이거? 어? 아니, 이거 불투명한 걸로 돼 있는 것 같아. 아, 투명인데 먼지가 쌓인 것 같기도 하고.
그 뭐라 해야 되지? 오래된 느낌의 막 지하실 같은 데 보면 불빛이 빛이 바래가지고 영화 같은 데 보면 막 살짝 좀 누렇고 녹색 빛으로 나오잖아요.
응.
그런 불빛으로 이렇게 스파크가 터졌어요. 이렇게 하나, 둘.
일로 와봐봐.
네.
이거야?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거? 지금 여기 봐봐.
어, 아니에요.
이거? 아, 이거 아니야?
이런 느낌 아니에요. 네.
자세히 보세요.
어?
자세히 보래.
아, 이런 느낌 아닌데? 아니에요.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이거 아니야?
네, 진짜. <laughs> 자세히 보라는 게 너무 소름인데, 제가 그 플라즈마 같은 거 보면은 이렇게 찌리릭 하면서 나오잖아요.
어.
그런 형태로 1층 탁, 2층 탁 터졌어요.
위로 올라갔네?
네.
뭐지? 그럼 사람은 아니네. 그 속도면은. 어떻게 2층에서 3층 가는데 몇 초 만에 올라가, 그렇게.
그쵸.
후레쉬 불빛도 그렇게 표현을 안 되지. 일단 저 오른쪽?
오른쪽.
네 오른쪽인데?
오른쪽. 예.
어. 자, 이쪽을 못 비추는 게 지금 건물에 그게 있어갖고 상호 때문에. 근데 말이 안 되는 게 그 타이밍에 방송까지 터져버렸다고?
네.
뭐가 있는 거냐? 자, 여러분들 진입은 했고요. 그때보다 냄새가 더 썩은 냄새가 좀 비슷하게 난다잉? 그지?
아.
1층에서는 후레쉬를 좀 많이 켜지 않을게요. 바깥쪽이랑 너무 많이 보이는 경계선에 있기 때문에 1층은 조금 여기서 둘러보고 2층에서부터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2층으로 먼저 올라갈게요.
제가 어제 본 창문 머리 있던 곳 여기입니다. 아, 굉장히 쎄하고. 제가 일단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면 오늘 온 이유가 어떤 이유냐면 여기를 그때 당시에 대장이랑 저랑 덕근이 형이랑 진또 형이랑 참외 냄새가 난다 그래서 급하게 새벽에 달려왔습니다. 일단 그때 당시에는 1층에서는 별게 없었고 2층, 지금 여기 보이는 2층 라인 끝방 208호였나? 209호에서 숨이 왜 이렇게 차지?
저도요 지금.
아씨, 뭘 하지 않았는데? 208호 라인에서
뭔 소리지?
뭐 기계 돌아가는 소리가 나는데, 그지?
네.
이거 뭔 소리야?
이게 뭔 소리야?
디딩디딩 소리 뭐야?
네, 그니까요. 어디서 나는 거지 지금?
아이씨, 뭐지? 긴장감 뭐지? 저게 지금 바깥에서 불빛이 들어오는 불빛이지. 저기 봐봐. 엄청 환한 거, 그지?
그런데요.
바깥에서 들어온 불빛 같지?
나는 바란다.
불빛.
네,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그날 여길 와서 1층부터 둘러보고 2층을 둘러보고 3층을 둘러봤는데 2층은 지금 아무런 냄새가 안 나지. 아무런 냄새가 안 나지.
네.
근데 2층 끝방의 문이 닫혀 있었어요. 근데 2층 끝방의 문을 열자마자 진짜 무슨 뭐 썩은 내? 막말로다가 그 안 좋은 선택을 해서 그 썩은 그런 비슷한 냄새까지 날 정도로 악취가 심했는데 거기를 들어갔다가 얼마 못 버티고 대장도 나왔어요. 냄새가 너무 심하고 구역질이 나서. 근데 그때 이후로 저희가 3층으로 올라가서 3층이 노래방인데 3층에서 헌팅을 좀 진행을 하면서 진또 형이 향을 피우고 위로 올라오게끔 향길까지 내줬는데 위에 장비 반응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 나온 게 갑자기 대장이랑 겹쳐 보이게 어떤 여잔지 남잔지 모를 한쪽 눈을 꼬맨 입은 웃고 있는 무언가의 존재가 대장이랑 겹쳐 보였다 라는 게 진또 형의 마지막 이야기였었거든요. 귀신에 대한 이야기는. 근데 그거 외적으로 우리가 귀신을 좀 뭐 위로 올라오게끔 길을 낸다고 해서 향을 들고 2층을 내려왔습니다. 근데 진또 형이 향을 들고 저 끝방까지 갔다가 우리가 있는 이 위치 그리고 위에까지 올라왔는데 냄새가
나와 함께 서.
냄새가 움직이더라고요. 원래 끝방에서만 나던 냄새가 여기 우리 있는 위치까지 움직였고 여기서 우리가 있는 위에까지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지금 중요한 건 아무 냄새가 안 나요. 그때 그렇게 썩은 내가 진동을 했는데 지금 저쪽이 어떻게 돼 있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뭐 사람이 있는 건지 없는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우리가 있는 이 위치가 준기가 아까 본 위로 번쩍번쩍하면서 올라갔던 그 위치입니다.
이명.
그리고 어제 제가 답사를 왔다 갔어요. 답사를 왔다 갔는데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야, 뭐가 번쩍번쩍거려서 봤더니만 내가 이 가방에다가 백팩에다 아까 그거 영혼석을 달아놨거든?
네. 네.
영혼석이 빨간색 떴었다 방금.
아, 진짜요?
왜냐면 제 뒤에가, 뒤를 한번 보여줘봐. 창문이에요. 그래서 뭐 번쩍번쩍거리면 보여요. 그래서 뭐가 뒤에 번쩍번쩍거리길래 보고 있었는데 영혼석이 울렸다가 꺼졌어요. 아무튼 어제 왔다가 갔는데 뒤에 방금 본 창문에 여자 얼굴이 떠 있더라고요. 그 외적으로는 이제 여러 가지 현상들이 있었는데 바람이 어디서?
창문이 열려, 아니, 다 닫혀있는데?
손자.
오케이, 여기는 빠르게 좀 훑어볼게요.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 좀 할 수 있게. 오늘 뭐가 이렇게 긴장이 되지? 이상하게?
저도 지금 이 폭풍전야 같은 느낌이.
그리고 좀 조심스럽게 진행하는 점은 옆쪽에 가까이 민가 같은 건물이 있어서 좀 작게 말하는 것도 있고 조금 조심스럽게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만 조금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힘든 시기야.
보이지 잘?
네.
냉장고 돌아가는 소리.
냉장고요?
지금 소리 안 들려?
들려요?
계세요? 저기는 못 갈 것 같은데 지금 저쪽 끝에 문이 열려 있어요.
네.
근데 저 문으로 통하면 아까 우리가 말씀드렸던 옆에 그 건물 있지?
네.
바로 거기야. 지금 한번 봐봐. 가서 살짝 봐봐.
나는 알고 있다.
아, 저기 열려있네.
그치?
네. 근데 형님, 진짜 이거 진짜 주작 아니고요. 자, 저 처음에 여기 차 내리고 나서 저기 보러 갔었잖아요. 저기 문 닫혀 있었어요. 여기 2층 아니에요?
2층.
그쵸? 여기 문 닫혀 있었는데.
야, 이거 좀 쉽지 않은데, 형아들. 왜냐면 지금 저기 문이 열려있는 데 있죠? 저기 아래가 바로 사람 사는 데예요. 소리를 낼 수가 없어. 장비를 제대로 쓸 수가 없어.
저기 딱 그거 아니에요. 문 열면은 바로 계단이죠.
계단이야.
철계단 같은 거. 그럼 제가 본 문이 맞아요. 저기 닫혀 있었어요.
그럼 사람이 왔다 갔다 한다는 거네 지금. 나가서 체킹 한 번 더 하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왜냐면 어느 정도 가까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잠깐 백 가자.
네, 알겠습니다.
당신은 머물 수 없습니다.
이 계단인데 여기 바로 왼쪽이 차가 서 있어. 근데 저 계단이 여기 옆이랑 연결돼 있어.
네.
심지어 여기를 왜 더 잘 아냐면 그때 진또 형이 향길 낸다고 문을 살짝 살짝 열었어. 저게 잘 안 열려.
네.
근데 그걸 닫고 왔단 말이야.
네.
그럼 우리가 저기 앞에 있는 사이에 누가 올라갔다 나왔다는 거네?
자,
뭐 관리인일 수도 있고. 여기 계단 있잖아. 이 계단이 여기 열린 데가 아까 우리가 보여줬던 2층 끝에 입구 쪽이고 여기가 열렸던 라인인데 여기 아래로 내려오면 바로 지금 여기 냉동고 보이죠? 요 냉동고 옆에 지금 차가 서 있고 사람이 있어요. 이 말인즉슨 아까 준기가 보고 왔을 때는 닫혀 있었는데 우리가 들어갔을 때는 열려 있다는 건 그 사이에 여기 사람이 들어갔다 나왔을 수도 있다는 건데 여기를 왜 들어갈까?
그니까요.
네, 저기 집같이 컨테이너가 하나가 있어. 그래서 어제 일부러 바깥에서 고스트박스 진행하면서 진행을 해봤던 건데 오늘은 이게 그리고 지금 바뀐 게 뭐냐면 이 쇠가 새 걸로 바뀌었어. 뒤에 이거
기쁨.
원래 이건데 지금 새 걸로다가 이 뒤에 올라가는 입구 라인을 막아놨어요. 저 계단 라인을. 보이죠? 이거 누가 봐도 새 거잖아.
네.
오지 말라고 해놓은 거거든 이거.
날짜가 언제야?
어제도 이거 물어보던데. 심지어 3층 라인에서 이쪽이 그냥 다 보이네? 후레쉬만 켜도.
네.
이게 형아들 앞뒤가 맞는다. 우리가 덕근 형이랑 뱅진 형이랑 왔을 때 문이 잠겨서 못 들어갔잖아요. 근데 갑자기 덕근 형이 왔을 때 문이 열려 있었잖아. 이건 즉 여기에 지금 저 옆에 사람이 관리를 하는 거야.
아, 근데 이 밤에? 이 새벽이요?
근데 너가 말한 것들은 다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긴 해.
그니까요.
그리고 형이 겪었던 것도 그렇고. 반짝거리는 거는 그러니까 이게 나이트 비전이요. CCTV를 찍을 수가 있어. 반짝거리는 그게 찍혀.
네.
이거 좀 판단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예상은 했거든요. 이럴 것 같은 느낌이. 어차피 안쪽에서는 헌팅을 못해요. 여기는 대장이 오면은 안 되는 장소이고 우리도 위험하고. 자, 일단 준기가 본 위치 라인이 바로 옆이거든요.
네.
여기 라인에서 헌팅을 진행을 합니다. 간단하게 헌팅을 진행을 할 거고, 제가 어쨌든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갈 순 없잖아. 뭐라도 하고 가야지.
맞죠?
일단 액션 캠을 준비할게요. 액션 캠을 준비할 거고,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 거냐면 야외 헌팅을 하면서 안쪽에 그림은 그릴 거예요. 어떤 식으로 그림을 그릴 거냐면 빠르게 복도까지 뛰어 올라가서 본 거를 사진을 찍어 올 겁니다. 액션 캠을 들고 위에 사진을 찍어 오고, 그리고 바깥쪽에서 준기가 본 거에 토대로 위층 라인을 통해서 이 벽 라인을 통한 라인을 야외에서 헌팅을 합니다. 그걸 토대로 고스트박스와 장비들로 어떤 퍼즐이 있는지 끼워 맞출 겁니다. 자, 일단 두 번째 플랜으로 갑니다. 안쪽에는 굉장히 위험 요소가 많기 때문에 안쪽에선 진행이 어렵기 때문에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은 지금 이쪽 보이는 창문 라인 위쪽으로 통해서 움직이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리고 또 다시 한번 생각해보니까 어제 제가 그림 그린 것도 창문이었네요. 창문으로 드나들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었던 게 어제도 창문이고 오늘도 창문이에요. 얘는 바깥도 무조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상황으로 보여요. 어제 머리가 바깥에 나와서 내 차 쪽까지 왔었다라는 걸 보면. 근데 안쪽에서 헌팅이 어렵기 때문에 지금 어떤 방식이냐면 바깥에서 준기가 고스트 박스를 진행을 하면서 내용을 뽑으면서 부를 겁니다. 이 ghost 박스 자체가 이제 귀신을 부르는 역할도 있어요. 그래서 ghost 박스로 여기 앞에서 야외 헌팅식으로 ghost 박스를 진행을 합니다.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그리고 저는 위층으로 올라갔다가 2층에 있는 복도를 찍고 나올 거예요. 복도에서 본 게 있기 때문에 이거를 제가 그리고 설명을 드릴게요. 그림 보면 형한테 소름 끼칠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제가 봤을 때 여기에 상주하는 것 같지가 않아.
호텔.
호텔? 여기에 상주하는 귀신은 아닌 것 같아요. 진또 형이 본 것과 그 외적으로 제가 찍은 것들이 있는데 방금 올라가서 2층에서 본 거를 찍어올 거고 바깥에 와서 그림을 그릴 건데 우리는 올 것이 봐봐.
우리는 올 것이다.
이게요. 아, 그림 보시면 형한테 소름 돋을 겁니다. 제가 지금 설명하지 않을게요. 일단 그렇게 해서 plan B로 창문 쪽으로다가 유인해서 바깥으로 나올 수 있게끔 checking을 해볼게요.
할머니.
그래서 저는 빠르게 뛰어서 2층에 올라가서 사진을 찍고 내려올 겁니다. 그리고 초코파이를 여기 앞쪽에다 또 설치를 해놓을 거예요. 계단으로다가 나오냐 아니면은 따라서 창문을 통해서 나오냐. 일단 초코파이만 설치하고 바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네. 저 오르골은 계속 울리네.
길이다. 정확하지 않음.
그리다.
그리다.
야, 씨.
그린다니까 그리다가 나오네. 그리고 형님 코트에서만 나온 게 형님 어제 여기 와서 그리셨잖아요.
만족하는. 나를 찾고 있나요?
와,
와, 미쳤다. 저 이거 처음 나왔어요, 코트에서.
이리 오세요.
와.
미쳤다.
아이씨, 들어갈 준비하니까 오라 그러네.
아니, 옥상에서 초록색 불빛이 있었어.
초록색 불빛이요?
간판 라인에. 그래서 나는 반딧불인가 했는데 아니야. 이거 레이저 포인트 마냥 엄청 밝아.
그래요?
이 레이저 포인트 마냥.
오? 제가 본 것도 요건데 더 살짝 탁한 색깔이었어요.
아, 그래?
네.
빠르게 갔다 올게.
같은 불빛을 보셨다?
의심할 여지 없이.
의심하지 말라네. 아이씨. 가겠습니다. 음량 주의해주세요.
장난감.
장난감. 안녕하세요.
잘 모르겠어요.
혹시 안에 계신가요? 건물 안에 계신가요? 네. 여자분이세요? 남자분이세요? 아줌마? 여자분이세요? 남자분이세요?
절대 아니다.
아줌마 아니라고? 오케이, 알겠어.
테이블 위에.
안에 몇 분 계세요? 혹시 아이인가요? 어른이세요?
초코파이 울린다. 초코파이 울린다.
어? 어린아이세요?
나는 머물고 싶다.
넌 뭔데?
나는 아프다.
혹시 저희를 보신 적 있나요? 이곳에서 사고를 당했나요?
모르겠어요.
고추가 대답을 하네. 이곳에서 사고를 당했나요? 피가 많아. 혹시 인명사고였나요? 이곳에 계신 이유가 뭐예요?
나는 말을 할 수 없다.
뭐야, 뭔 소리야?
뭐야? 사고를 당하신 거예요?
실험.
여기서 무슨 실험을 하셨나요?
아무도 몰라.
여기서 무슨 실험을 하셨죠? 아깝네. 저 이거 말해도 돼요?
뭐?
바로 중에 낙태가 나왔는데.
낙태. 그럴 것 같았어?
피가 많아, 낙태.
응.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응.
여기 왜 계신 거예요? 남자를 보러?
왜 알아야 합니까?
남자를 원하시나요? 기억 안 나. 남자를 기다리시나요?
전혀.
혹시 아기를 기다리시나요? 응.
아기.
아기를 기다린다? 혹시 이곳에서 무슨 실험을 하신 거죠? 장기.
붙잡다.
혹시 인체 실험이 있었나요?
잠깐만 멈춰볼래? 그림을 보여줄 건데 이거 화면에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
네.
좀 급하게 그리느라고.
네.
용서.
이런 거 싫으신 분들은 잠깐 안 보셔도 됩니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앞에서 들고 있어 볼래? 이렇게?
네.
잠깐.
도와주세요.
여자거든요? 여잔데 지금 딱 이거예요. 근데 한쪽 눈은 보였어. 근데 진태형 말맛대로 갑자기 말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왜 묻는 거야?
그니까요.
한쪽 눈이 안 보였어요. 시꺼멓게. 뭐 꼬맨 건지 그것까진 잘 모르겠고 한쪽 눈이 시꺼맸고 뒤에 불빛 보이죠? 저기가 아까 열려있던 라인이에요. 여기가 우리가 맨 처음에 서서 내가 뭐 여기 왜 왔고 이거 이야기했던 그 라인이고,
나는 이야기하고 싶다.
그리고 몸까지 그렸는데 지금 이게 너무 시꺼매서 안 보이네. 드레스 같은 원피스 같은 걸 입고 있어. 너는 보이지 살짝?
네. 어? 근데 형님 이거 임산복 아니에요?
아, 그건 모르겠어. 그냥 펑퍼짐한 거?
느낌이 드레스 같긴 해요. 네.
그런 건데.
아무도 이해하지 못해요.
근데 이게 제가 지금 보고 내려와서 그림을 그린 게 아니고 아까 준계랑 올라가서 그 끝쪽에 내가 먼저 보러 간다 그랬지.
네.
문 열렸는지 안 열렸는지.
화면.
화면?
어?
네, 그때 보고 checking을 한 거를 지금 올라가서 여기를 사진 찍은 배경으로 다 그림을 그린 거거든요. 입은 웃고 있어. 근데 눈은 무표정인 것 같은 거지. 그리고 가만히 서 있어. 얼굴색은 푸르스름했어.
말하다.
네.
보랏빛?
네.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아, 개소름이네.
녹음을 한번 해보자. 저 앞에서 준계야.
네.
그러니까 결국엔 건드렸어?
아니요? 저랑 거리가 좀 많은.
오늘 저녁 늦게 유령이 나오는.
오케이, checking.
당신은 나를 볼 수 있습니다.
40번에 녹음됩니다.
네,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곳에 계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빠르게 이동.
당신이 원하는 게 어떤 거예요?
확신하는. 축복받은.
이곳에서 무슨 실험이 있었습니까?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어? 재미있는.
이곳에서 누군가를 기다리시나요? 이곳에 계신 이유가 무엇이죠?
분명하다.
됐어? 잠깐만. 안 잡힐까? 안 잡히네. 오케이.
그럴 것 같지 않다.
뭐야 이거 또 왜 이래?
뭐야? 어? 문이 왜 열려요? 뭐야?
희생.
문이 왜 열려?
아, 이거 진짜 제가 안 눌렀어요, 진짜.
네, 제가 봤어요.
예. 왜냐면 이거 미친놈도 아니고 내가 이런 거를 해? 안 하자.
나는 당신을 듣고.
아무것도 안 찍혀요.
어? 방금 왼쪽 상단 구석에 뭐 있지 않았어?
알 수 없음.
네.
어?
뭐야?
만족하는.
이건 패턴 같은데? 등받이 패턴.
여성.
여성?
이게 원래 카니발 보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그냥 여기서 이거 하면 열린단 말이야. 이렇게 열린단 말이야.
그냥 아무 소리도 안 나고 그냥 열렸어요.
달리다.
그니까. 그리고 내가 했었으면 이 누르는 소리가 났어야지.
손상된.
이거 아니면 이거 누르는 소리가 났어야지.
끔찍한.
그리고 이것까지 눌러서 확인해 드릴게요.
저랑 소리조차 안 났어요. 그냥 열렸어요.
그거 아니면 여기에 있는 여기 이 버튼을 누르거든요. 이야, 씨. 한번 들어보자.
네.
자,
안녕하세요. 이곳에 계신 이유가 무엇인가요? 당신이 원하는 게 어떤 거예요? 이곳에서 누군가를 기다리시나요?
춥다.
이곳에 계신 이유가 무엇이죠?
난 그 안에 있대.
어?
녹음엔 잡힌 게 없는데 방금 춥다 나오면서 고스트 튜브에서 난 그 안에 있어.
방금 저만 들었네, 방금?
뭐?
안에 발소리 났잖아.
안쪽에서?
예.
형은 이거 끄느라고 못 들었어.
이 안에 있다?
아니요.
무슨 소리 아니에요?
<laughs>
이때,
좀 뻘쭘하게. 아이씨.
말만 하면 이거 대답이 바로 나오니까 이거.
필요.
<laughs>
일단 안쪽으로는 유인을 계속 하는데 내용으로 숨는다.
들은 숨는다.
희한하게 무섭다 여기는.
나는 여기 출신이야.
결국에는 내용은 어제랑 비슷하네요. 추가를 하자면 안내서 이제 뭔가에 대한 안 좋은 일들이 있었던 건 맞는 거네. 뭐 실험 같은 거는 조금 너무 많이 간 이야기일 수도 있기 때문에 실험을 돌려서
네.
말.
말하면 안 좋은 그런 쪽 있잖아.
네.
장기 그런 쪽으로 이용을 하기보다는 그런 안 좋은 피해를 당했었던 사람도 있었을 것 같다라는 내용이
네.
차.
나오네, 자꾸.
좋은 일은 아니었던 것 같은 느낌인데.
아무튼 그렇게 해서 여기는 좀 이렇게 그냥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내용을 봤을 때도 지금 어제 차에서 야외에서 이 자리에서 레전드를 뽑았는데 이것 또한 뭔가 어제 내용도 뭔가 유인을 하는 느낌이었고 계속 자기를 찾아라 뭐 술래잡기 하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결국에는 어제 당시에도 뭐 살려달라부터 시작해서 뭐 여자 뭐 이런 이야기 그리고 안 좋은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고 오늘은 또 낙태, 뭐 아이 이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결론적인 거를 좀 토대로 저희가 1차적으로 되돌아봐서 짚었을 때 보면 대장이랑 왔을 때부터 그리고 그 다음날 제가 왔을 때 그리고 오늘 왔을 때를 통틀어서 보면 구조상으로도 그렇고 굉장히 옛날 장비들이 있고 그리고 맨 위에는 노래방이고 2층에는 수많은 방들이 진짜 겹겹이 작은 방들이 많았는데, 그리고 1층에는 식당식으로 되어 있고, 헌팅 내용을 떠나서도 뭔가 여기는 어떻게 활용이 됐었을지는 좀 예상 가요.
18. 선택적으로.
감이랑. 3층이 말이 노래방이지 노래방이라기보다는 아는 사람들만 와서 이렇게 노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인 그냥 홀 하나 있어.
아, 그래요?
홀 하나 있고 그 가운데 테이블 같은 거 하나 있는 그런 노래방이었고, 어찌 보면 술 먹고 노래방 가고 숙박을 들어가고 뭐 약간 이런 순환이었던 것 같은데, 이런 거를 토대로 봤을 때도 내용도 그렇고 진또형이 한쪽 눈이 꼬매져 있는 여자아이가 투영돼서 입은 웃고 있다 라는 걸 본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예전에 어떤 사건 사고가 있었을지는 몰라요.
음,
근데 지금 우리가 이 짧은 내용과 이틀차 내용을 겹겹이 쌓여서 보면 안 좋은 일은 있었던 게 맞아요. 그냥 안 좋은 일은 쉽게 말해서 뭐 성적인 거, 이걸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다 보면은 임신을 안 하고 싶어도 뭔가 임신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
네.
그리고 그거 외적으로 두 번째는 이런 데서 만나서 뭘 하다 보면 아이를 가질 수도 있잖아.
네.
그걸로 인해서 폭행적인 것도 있지 않았을까.
싸움도 있고.
이 아이에 대한 그 갈등적인 것도 있었을 것 같고, 왜냐면 내가 갖고 싶지 않은 아이를 가졌잖아.
네. 네.
가졌을 수도 있고 또 낙태를 해야 되는 상황이 왔을 수도 있고. 근데 남자 입장에서 개새끼들은 나 몰라라 하잖아.
맞죠.
특히 이런 데에서 오는 사람들은 약간 뭐 내 알바노잖아, 솔직히.
그렇게 책임감도, 예.
네가 뭐 임신을 하던 말든 그런 것들을 좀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현명한.
그래서 여기서는 뭐 아까 말한 뭐 실험 이런 거보다는 실험이 중점이 아니라 제가 봤을 땐 그거를 돌려서 말하면 성적인 게 굉장히 많지 않았을까. 그러다 보니까 내용들이 자꾸 이런 쪽으로 다 빠지는 것 같고, 지금 3일째 내내 이런 내용이거든.
아, 이어져요, 이렇게.
다 3일째 그냥 이런 내용이고, 근데 내가 본 거는 눈 쪽이 안 보였더라는 건 좀 껌껌해서 안 보였다기보다는 구타를 당하고 나면 터지는 경우도 있다고 해.
내가 어떻게 죽었나요?
아, 예.
눈 같은 게 너무 세게 맞고 하면 눈이 터지거나 뭐 시퍼렇게 멍이 들어서 완전 새카맣게 보이거나, 그래서 그런 경우도 좀 흔히 볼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서는 미스테리한 일들로 본다는 거는 나는 그쪽으로밖에 헌팅 내용이 안 나왔고 지금 퍼즐을 맞춰도 그쪽 라인이야. 근데 이게 한 건이 아닌 것 같아요. 이런 게 3차로 나와서 원래는 오늘 이렇게 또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뭐 아쉽다기보다는 오히려 이거를 잘 발견을 해서 큰 일이 없고 사건 사고가 없게끔 마무리를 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냥 퇴각하기는 뭐해서 저도 궁금하고 시청자 형아 누나들도 궁금하기 때문에 야외에서 또 부르는 느낌으로 준기가 고스트박스까지 진행을 하면서 했는데 좀 아쉽지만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되는 곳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